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씨가 죽을 때까지 100만 원을 주겠다 이렇게 떠들어댔잖아요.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 입에서 나간 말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들이 거의 없잖아요. 다 이 선동이죠. 그런데 그걸 또 믿고서 하라는 대로 하는 어리석은 사람도 있어요. 할머니들이 특별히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100만 원 준다고 했다가 안 준다고 이 일 때문에 고발을 당했더라고요. 그 내용을 좀 인용을 해드리겠습니다. 자유통일당 전광훈 고문이 당원들을 대상으로 사적 이익을 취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기사 내용입니다. 당원이 가입하는 조건으로 전광훈 고문의 자녀들이 관여하고 있는 알뜰폰과 신문을 구독하면 죽을 때까지 월 100만 원을 주겠다고 했는데 이 약속은 아직 지켜지지 않고 있다. 전광훈 아들이 아버지 덕분에 돈을 많이 버는 모양이에요. 전광훈 씨 딸이 아버지 덕분에 돈을 많이 버는 모양이에요. 그 아들, 딸 배불리는데 어리석은 할머니들이 여기 돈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맹종하는 거예요. 불쌍한 사람들이죠. 차라리 그럴 돈이 있으면은 자식들, 손주들한테 쓰죠. 가스라이팅이 이렇게 무섭고 끔찍한 겁니다. 춘천에 사는 60대 올해 초 친구와 함께 자유통일당 당원으로 가입했습니다. 당원에 가입하면 평생 연금을 준다는 말에 솔깃했습니다. 입당원서를 쓰면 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그런데 안내받은 권리당원 조건이 좀 특이합니다. 입당 당시 안내받은 결의사항입니다. 알뜰폰 요금제와 신문 구독을 포함해 7개 사항을 모두 지켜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laughs> 재밌죠? 근데 사실은 비극이죠. 목사가 이런 걸 하고 있어요. 목사 칭호를 가지고. 알뜰폰 회사와 신문사 모두 전광훈 자유통일당 고문의 자녀들이 관여하는 사업체인데 당원들이 내야 하는 돈은 매달 5만원, 당비가 1,000원, 신문 구독료가 2만원, 알뜰폰 이용료가 29,000원. 대신에 평생 100만원의 연금을 준다. 이렇게 꼬드긴 거예요. 줄까요? 안 줄까요? 줄 리가 없죠. 기독종 짓는다는 얘기가 언제 나왔죠? 미국에서 2조 들어왔다고 떠들던 데가 언제죠? 부지도 마련했다면서요. 104억인가 들여서 설계도도 준비를 했다면서요. 근데 도대체 언제 기공식을 하죠?
안 합니다. 못합니다. 헌금한 사람들만 날리는 거죠. 전광훈 배불려 주는 거고 그 아들, 딸 배불려 주는 거죠. 60대 인터뷰 내용도 나와요. 처음에 50만 원을 준다고 했고 더 많은 사람이 가입을 하고 당원이 많아지면 100만 원도 줄 수 있는 입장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입당원서 썼다는 주소로 찾아가 봤는데 일반 주택이었답니다. 참 코미디죠. 코미디. 코미디죠. 정당법상 입당을 할 때 필요한 요건은 각 정당의 당원을 통해 공개하도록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거 보여달라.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았던 모양이에요. 자, 어쨌든 100만 원씩 주겠다 했는데 주지 않잖아요. 이게 자꾸 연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가지고 고발장을 접수를 하게 된 거죠. 줄줄입니다. 줄줄이. 앞으로 사법 리스크 어떻게 다 감당할지 모르겠어요. 감당이 안 되죠. 이제라도 눈들 뜨세요. 정신 바짝 차리고 본교회로 돌아가서 담임 목사님 말씀 지도 받으며 정상적이고 제대로 된 신앙생활들 하세요. 제가 권면 드릴 때 귀담아 들으세요. 안 그러면 진짜 망합니다. 정말 심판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전광훈 씨 따라가는데 어떻게 구원받겠어요? 제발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몰락징조가 이미 여기저기 많이 나타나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동안에 한 명이라도 더 빼내려고 그래요. 한 명이라도 더 정신 차리고 가정으로 교회로 돌아가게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하나님, 저 가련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